하루를 살아가는데 힘이 되어주는 소소한 행복이 의외로 누군가의 작은 말 한마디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지친 마음에 따뜻하고 잔잔한 위로가 되는 소중한 명언과 따뜻한 글귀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추어 생각을 비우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도 끝나고 결국 태양은 떠오른다. 빅토르 위고. 지금 눈앞이 캄캄해도 기다림 끝에는 반드시 새로운 빛이 찾아옵니다. 희망은 새와 같아서 영혼에 깃들어 끊임없이 노래한다. 에밀리 디킨슨. 희망은 우리 마음속에서 언제나 작은 불씨처럼 살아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는 없다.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 계속 걷는 한 우리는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삶은 우리가 숨쉬는 횟수로 측정되지 않는다. 마음이 벅차오르는 순간으로 측정된다. 마야 안젤로. 우리가 진짜로 기억하는 건 단순한 날들이 아닙니다. 가슴이 뛰던 순간, 눈물이 났던 순간, 그 순간들이 모여 삶이 됩니다. 인생은 짧지만 넓고 깊게 살 수 있다. 세네카. 시간보다 중요한 건 얼마나 깊고 넓게 살아가는가입니다. 행복은 준비된 마음에 찾아오는 손님이다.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바라볼 때 행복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오듯 시련은 반드시 성장을 데려온다. 조금 늦게 피는 꽃도 결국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당신의 삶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성장은 고통을 동반한다. 그러나 그 고통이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 강한 바람은 깊은 뿌리를 만든다. 지금의 어려움은 당신을 더 깊게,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함께 바라보는 것이다. 생텍쥐베리. 끝까지 함께할 수 있다는 건 인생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가족은 삶의 폭풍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안전한 항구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바로 삶의 의미입니다. 좋은 인연은 억지로 붙잡는 게 아니라 서로를 놓지 않는 것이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당신을 스스로 칭찬해 주세요. 우리는 늘 부족하다 느끼지만 사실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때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세요. 삶은 언제나 쉽지 않지만 마음속에 따뜻한 글귀 하나만 품어도 당신의 하루가 달라짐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이 평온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시길 내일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